네, 안녕하십니까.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 쇼호스트 위한솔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에서 처음으로 선보여드리는 제품입니다. 망고스틴의 시계들 준비했는데요. 여러분, 이 망고스틴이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거 어떤 거 있으세요? 저는 태국 가서 먹었던 되게 맛있는 과일이 딱 먼저 떠올랐어요. 여러분들도 기억나시죠? 이제 막 다들 휴가 준비하시고 곧 있으면 송크란 있다 그래가지고 저도 태국을 가야 되나? 이렇게 생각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올랐던 게 그 되게 달콤하고 왜 영국의 여왕님께서도 즐겨 먹으셨다고 하던 그 과일이 먼저 떠올랐는데요. 아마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이 순간부터 요 망고스틴의 시계들 딱 보여드리면요. 이 순간 이후부터는 여러분들께서 예쁘고 되게 달콤한 향이 나는 시계가 먼저 떠오르실 것 같습니다. 오늘 만나보시는 이 시계들이요. 그냥 예쁜 게 아니라 대한민국 브랜드로 56%가 할인된 가격으로 드리겠습니다. 괜찮죠? 25,900원에 여러분들께서 무료 배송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고요. 이미 시중에서 판매가 되면서 막 연예인 시계로 알려지기 시작해가지고 품절이 된 컬러들도 몇 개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제가 이름만 말하면 아는 그런 연예인들이 이렇게 시계를 차고 방송에 나온 모습들을 많이 볼 수가 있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그런 시계들 오늘 저렴한 가격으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지금 만나보시는 시계 망고스틴의 시계고요. 여러분 들어오시는 분들이 계속 많이 계신데요. 저랑 제가 빠르게 상품 구성이랑 가격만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이랑 얘기 나눠보는 시간도 갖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께 오늘 준비되어 있는 시계의 종류가 총 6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보시는 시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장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는 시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싹 올라와 있는 골드 디테일이나 이런 메탈릭한 장식이 아마 여러분들이 느껴보시는 일반적인 우레탄 소재 시계보다는 조금 더 고급스럽다라는 느낌 받으실 거고요. 가운데 쪽에 젤라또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 아이스크림의 느낌이 오, 시계로? 어떻게 표현해놨을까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하바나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다이얼 부분이 참 독특하게 나와 있어요. 이것도 여러분들께서 아마 보시고 시중에서 못 봤었는데 이런 종류는 처음 봤는데 라는 생각 해보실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가장 오른쪽에 보이시는 트로피칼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에 비타민, 가장 왼쪽에 어휴, 누가 찾는지 요 제품인데요. 이거는 이미 많은 컬러가 나갔대요. 그만큼이나 인기를 끌었던 제품인데 인기가 있을 만한 이유가 있거든요. 그것도 여러분들께 하나씩 하나씩 들고 보여드리면서 얼마나 매력 있는 제품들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망고스틴 이제 여름 돼가지고 꽁꽁 얼려가지고 우리 먹어야 되잖아요. 요때 여러분들이 딱 떠올리시는 바로 상큼하고 뭔가 과즙이 떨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보여주는 시계인 것 같아요. 저는 가장 먼저 모던 타임을 들었습니다. 요 모던 타임 여러분 어디서 본 것 같다라는 생각 드시지 않으세요? 이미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이 제품을 사용을 하시고요. 인기를 끌고 있는 제품이라 그래가지고 저도 보면서 이거 되게 낯이 익다? 근데 또 되게 마음에 든다. 부담스럽지 않다라는 느낌이 먼저 들었어요. 지금 보시는 이 모던 타임 같은 경우는 그 전 세계를 울리고 있는 김수현 씨가 <laughs> 다른 컬러긴 한데요. 프로듀서에서 착용을 하고 나오셔가지고 이미 완판이 됐었대요. 그만큼이나 지금 깔끔하게 나온 디자인. 거기서 김수현 씨가 조금 대학생 같은 느낌의 신입 PD로 나왔었는데 요런 느낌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김수현 씨가 찾던 시계라고? 진짜 그럼 가격이 뭐 공이 하나 더 붙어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 먼저 들지 않으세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부드러운 우레탄 소재로 나와 있으면서도 부담스럽지 않은 느낌의 디테일, 원톤으로 딱 나와 있기 때문에 어떤 룩에다 연출하시기도 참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일단은 착용을 한 모습 보여드리면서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릴게요. 뭐 이제 여름철 되셨으니까 여러분들 뭐 반팔 티셔츠나 혹은 쪽티 같은 거 입고 그 아래에다가 반바지 같은 거 하나 입고 이제 매치하시고 나가실 텐데 그때 매치하시기에 되게 무리 없이 편안한 느낌으로 나왔어요. 일단은 이렇게 밑쪽 딱 보시면 저는 우레탄 밴드가 준 이 부드러운 느낌이 군대를 전역하고 난 뒤에는 사실 잘 안 착용을 안 했거든요. 근데 역시나 여름철에는 이런 비비드한 컬러로 딱 올려주니까 제가 오늘 데님 재킷을 입고 여기 되게 잘 어울리죠. 근데 위쪽으로 딱 보시면 다이얼 부분부터 시작해가지고 베젤 부분까지 전부 다 하나의 톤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컬러가 조금 쨍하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담스럽지 않게.